서쪽 하늘 하늘다락방을 소개합니다. 아, 높은 천장과 그리고 넓은 거실이 특징이고요. 이 거실 옆으로는 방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방 안에는 아, 전통 침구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병풍 모양의 벽지가 이 방 안의 분위기를 책임지고 있습니다. 아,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계단이 준비되어 있고요. 이름에서 느끼셨겠지만 이 방의 특징은 다락방이 특징입니다. 이 옆으로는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옆은 화장실입니다. 한번 계단으로 올라가서 다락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락방은 이렇게 별도로 구별이 되어 있고요. 이 안에 혹시나 애들이 올 수 있어서 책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에는 보료를 준비해서 특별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저희 서쪽 누마루방을 소개합니다. 아, 높은 천장과 그리고 넓은 거실이 특징이고요. 어, 대가족 또는 어, 많은 지인들이 앉아서 즐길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통유리를 통해서 누마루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.
큰 방입니다. 큰 방 안에는 전통 침구류가 준비가 되어 있고, 그리고 당의로 장식된 액자가 이 방의 분위기를 살리고 있습니다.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외부 세면대이고요. 그리고 옆은 주방입니다. 주방용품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화장실이고요. 화장실 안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작은 방으로는 어, 두 명에서 세 명 정도 어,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서쪽 누마루방에서 어, 누마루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창을 통해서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누마루에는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어, 시설을 준비했습니다. 차 한 잔을 여유롭게 나눌 수 있도록 테이블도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저희 누마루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누마루에서 어, 한가롭게 바다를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잔잔한 바다가 이곳 함평만의 특징입니다.